처음 아이리시파들어갑니다 아이리시 펍이네요 프랭크 도리안 <laughs> 아일랜드 역사상 제일 처음으로 형성된 바이킹에 의해서 형성된 도시라고 하는데요 저 근처에 있는 뭐 마을에서 제일 유명한 뭐 아이리시 펍 그냥 펍이 그냥 아이리시 펍이죠 왜냐하면 여기가 아일랜드니까요 스긴좀 아이리시 파 들어옵니다. 아이리시 펍이네요. 프랭크 도리안. 아일랜드 역사상 제일 처음으로 형성된 바이킹에 의해서 형성된 도시라고 하는데요. 저 근처에 있는 뭐 마을에서 제일 유명한 뭐 아이리쉬 펍 그냥 펍이 그냥 아이리쉬 펍이죠. 왜냐면 하 여기가 아일랜드니까요. 아이리쉬 펍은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이 있고 뭐랄까 사옥권 사람들이 전 세계 어딜 가나 아이리쉬 펍에 가면 정보를 얻고 저에서 친분을 쌓는 계기로 삼아가지고 쉽게+ 쉽게 사람들하고 친해지고 그 지역에 대해서 정보를 교환하는 그런 창구 역할을 하는데요. 역시 이 출발은 바로 이곳이 아닐까 싶네요. 아일랜드에서 어, 마신 첫 번째 기네스네요. Settle before you take that drink. Yeah. Okay. Not huh? right, yet. Yeah. Not yet. You have to medical it Ah yeah yeah sure. Yeah. So, sit outside. Yeah. Sir, we need you to come in. Excuse me. It's the old, the old. Oh my last Guinness was a long time ago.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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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응. Yeah. <laughs> Your first Guinness Ireland. Yeah, I think it's way thicker than you know Guinness in Korea. Mm. <laughs> 이거 되게 맛있는데요. 제가 기네스를 한국에서 거의 yeah. 바에서 직접 탭으로 따르는 거를 마셔본지고 오래돼가지고 캐나비교하면 <laughs> 훨씬 리치하고 맛있는데요. <laughs> 파고는 요즘 품질이 다 비슷비슷하게 다 맞춰 있잖아요, 스탠다드하게. Bar, 그래서 뭐 특별히 bar, 이 동네여서 맛있다고 느꼈을 수도 있고요. 네 어쨌든 기네스입니다, 아일랜드에서 마시는. 디카브. Uh, yeah yeah. This band's been playing here. Yeah. yeah. <laughs> <80 years>. uh, <laughs> 예, 저는 지금 뭐랄까, 클래식컬한 아일랜드 팝와 있는데요. 어, 친구가 얘기해주기를 이쪽은 좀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화장실 표시기 맨하고 우먼하고 레이디스? 뭐 이렇게 돼가지고 따로 나눠져 있는 게 영어로 읽을 수가 있다고 해요. 근데 아일랜드는 원래 아일랜드 고유의 언어가 따로 있어가지고 어떤 로컬 바에 가면은 화장실 갈 짝에 두 개가 나눠져 있는데 읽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하나가 이 F I R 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게 맨 아래 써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M N A 라고 이게 바로 ladies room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네요. 그래서 M N A 는그여성 화장실 그리고 F I r 은 남성 화장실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와서 처음 알았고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아일랜드에서 고유의 언어를 따로 가지고 있다는 것도 사실 처음 알았습니다. 라운드 2. 야, 딱, there used to be 째 야, 에서 잘... 뭐, 기네스 잘 마셨고요 이제 두 번째 바로 뭐, 크래프트 맥주 만드는 데서 한번 뭐, 맥주 한두 잔더 마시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목소리> <목소리> 여기 마이크로브로리얘는 술집이네요. 여기서 페일 을일 하나 시켜 왔습니다. 음. 혹 굉장히 플루티하고 드링커블한 페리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딱 지금 마시고 싶은 타이밍이었어요. 기네스 두잔 마시고요. 아, 저는 푸드 투어리스트김선은이었고요저 영상 오늘까지만 마치 지금 여기까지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id I say that I'm not g o stop taking videos? i v e minutes o <laughs>